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가볼게요. 이번엔 이제 혈당량 조절인데요. 혈당량은 여러분들 정상 같은 경우에 영 점 일 퍼센트로 항상 유지가 돼야 돼요. 물론 밥을 먹으면 좀 올라가고 우리가 이제 단식을 하고 이제 운동을 많이 하게 되면 떨어지지만 이 영 점 일 퍼센트를 맞추려고 우리가 노력을 한다는 얘기예요. 피드백에 의해서. 왜 그러느냐? 아, 고혈당도 문제다. 또 저혈당도 문제다라는 거예요. 혈당이 너무 높으면 뭐가 문제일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혈액 안에 당이 너무 많아요. 그럼 혈액이 끈적끈적해진다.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손끝, 발끝 같은 말단 부분에 이제 혈액순환이 잘 미치지 못하면 혈액에는 양분과 산소 같은 것들이 운반됩니다. 그러면 이제 세포호흡의 재료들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도달하지 못하면 에너지가 안 만들어지니까 세포가 죽어요. 괴사합니다. 그러면 뭐 심하면은 손가락, 발가락 뭐 잘라도 되, 잘라야 되고요. 또 뭐 심하면은 우리가 이제 뭐 실명을 하기도 하고요. 뭐 뇌혈관 질환이라든지 뭐 심장혈관 질환 같은 아주 심각한 질병을 초래할 수 있어요. 자, 혈당이 낮으면 뭐가 문제냐? 에너지원이 당인데 에너지원이 부족해요. 그래서 이제 에너지를 적게 만드니까 기운이 없어요. 뭐 손발이 떨리고요. 뭐 중추신경이 마비되고요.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혈당량을 어, 유지해줘야 되는데, 자, 한번 어떻게 조절되는지 봅시다. 일단 필기하고 그림으로 가고 이런 패턴으로 계속 가볼게요. 고혈당일 때 역시 센서는 어디다? 간내시상하부. 간내시상하부 센서가 돼가지고 누굴 자극해주느냐? 아까 우리가 잠깐 필기했었죠. 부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이 이제 누굴 또 때려주느냐? 이자섬. 이자섬이 있는데 이거 이제 발견한 사람이 랑게르 한스라고 해서 랑게르 한스 섬이라고도 합니다. 이자섬의 베타세포에서 인슐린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분비가 됩니다. 인슐린. 인슐린이 분비가 돼가지고 결국 혈당량을 감소시켜줘요. 혈당량을 감소시켜준다. 또 저혈당일 때는 똑같아요. 이번에는 교감신경. 반대. 교감신경은 up이에요. 자, 그 느낌 가져가세요. 높으면 내려줘. 다운, 부교감. 낮으면 올려줘. Up, 교감. 이렇게 대칭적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이자섬에 알파세포가 있어요. 알파세포에서 글루카곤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분비가 촉진되어가지고 혈당량을 이번에는 증가시켜줘요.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 어때요? 서로 인슐린과 글루카곤이 서로 반대로 작용하고 있죠. 이런 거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자, 서로 반대로 작용해서 조절해주는 길항관계에 있다. 길항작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어떤 식으로 그러면 인슐린이 혈당량을 감소시켜주는지 한번 그림으로 우리가 한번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빨간 분 필요 없으니까 이게 이제 혈관이라고 합시다. 혈관.
혈관. 혈관에 여러분들 이제 포도당들이 지금 많아요. 포도당들이 지금 너무 많아. 많아도 너무 많아. 지금 고혈당이죠? 자, 이것들을 이제 어디다가 좀 어, 옮겨주는데 여기 너무 많으니까 이거 다 못 쓰니까, 그죠? 이걸 좀 필요할 때 꺼내 쓰려고 어디다 좀 옮겨주는데 어디냐? 자, 이 세포 중에 어떤 세포들이 있냐면 간세포가 주로 표적이에요. 표적. 인슐린의 표적. 간세포. 간세포라든지 아니면 근육세포. 요런 것에 요 막단백질, 자, 요 막에 단백질이 있는데 요게 이제 뭐가 있냐면 인슐린 수용체가 있다고 합시다. 인슐린 수용체. 이렇게 딱 인슐린 수용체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 인슐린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결합을 한다는 얘기예요. 인슐린이 딱 결합을 해요. 수용체에. 수용체 결합을 하면 여기 이제 통로가 열려가지고, 여기 통로가 열려가지고 이 고혈당의 혈당이 이쪽 안으로, 이쪽 안으로 저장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그래서 이 들어온 포도당이 어떤 형태로 저장되는지 봤더니만 어, 다당류의 형태, 글리코젠이라고 하는 형태로 저장을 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주로 저장하고 또 뭐 많이 일어나는 일은 아니지만 이러한 것들을 세포에서 써버리게 합니다. 이 포도당이 양분이죠. 이걸 산화시켜버려요. 어떻게? 뭐 씨오투라든지 에이치투오로 산화시켜버려요. 세포에서. 예, 이런 식으로 포도당의 양을 어떻게 해준다? 줄여준다라는 거죠. 인슐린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알겠죠? 자, 인슐린이라고 하는 호르몬, 이게 이제 인슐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요 호르몬이 수용체 결합을 해가지고 이 고혈당, 혈액 안에 있는 많은 포도당을 이쪽 세포, 어디? 간세포 주로 이제 근육세포 같은 것들에 옮겨줘가지고 이 포도당을 다당류 형태인 글리코젠으로 저장시켜준다. 요게 이제 혈당량 감소의 어떠한 기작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반대로 이제 글루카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반대 방향으로 이 저장되어 있던 글리코젠을 포도당으로 바꿔주는 거죠. 그래서 이쪽으로 다시 빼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저장되어 있는 것을 다시 포도당으로 빼줘가지고 포도당이 이쪽으로 공급될 수 있도록, 그래서 감소한 혈당량을 다시 증가시켜주는 그러한 반대 기능을 하는 것이 바로 글루카곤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와 관련된 그림이 또 있죠. 여러분들 교재에. 예, 그 교재에 있는 그림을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혈중 포도당 농도가 감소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항상 어, 대략 이 정도, 영 점 일 퍼센트를 얘기하는 겁니다. 영 점 일 퍼센트가 돼야 되는데 어, 지금 혈중 포도당 농도가 증가하게 되면은 이자의 베타세포에 인슐린이 분비가 된다. 그래서 간, 간세포, 포도당을 흡수해서 글리코젠으로 저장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또, 또는 체세포에서 포도당을 소비하도록 한다. 이런 식으로 혈당량을 감소하게 한다는 거죠. 자, 이렇게 혈당량이 증가하면 요 농도보다 올라가면 이러한 기작으로 혈당량을 항상 일정하게 조절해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올-, 내려갔다. 혈중 포도당 농도가 감소했다. 자, 이것이 이제 간내 시상하부에 자극을 해서 이제 부, 이제 교감신경을 통해서 이자의 알파세포에서 글루카곤이라는 게 분비돼가지고 이것이 이제 간의 글리코젠을 다시 포도당으로 방출하도록 해주거나 이렇게 해서 혈중 포도당 농도가 증가할 수 있도록 해준다는 거죠. 이것과 글루카곤과 똑같은 기능을 하는 게 뭐냐? 똑같은 기능. 자, 이게 뭐냐면 부신 속질에서 아까 봤던 어떤 호르몬? 아드레날린, 에피네프린. 자, 요거, 요거. 요것도 똑같이 여러분들 혈당량을 어떻게 해준다? 혈당량을 증가시켜준다. 혈당량을 증가시켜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부신속질도 여러분들 교감신경의 작용에 의해서 일어나는 거죠. 네. 그리고 조금 비교하실 게 혈당량을 증가시켜주는 호르몬이 또 하나 있었죠. 우리가 외운 것 중에. 뭐였냐면 당질 코르티코이드인데, 아, 그거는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우리 지금 아드레날린이라든지, 아드레날린이라든지 또는 여기 나와 있는 뭐 글루카곤, 여기 이쪽에 볼까요? 글루카곤이라든지 얘네들은 글리코젠, 간에 저장되어 있는 글리코젠을 포도당으로 바꿔주죠. 그래서 혈당량을 증가시켜주는데 당질 코르티코이드는 다른 게 뭐냐면 단백질이라든지 지방 같은 것들을 분해해가지고 이거를 포도당으로 바꿔줍니다. 결국 혈당량을 증가시키는 건 맞는데, 그죠? 혈당량을 증가시키는 건 맞는데 좀 재료가 달라요. 아시겠어요? 혈당량 증가라고 하는 건 똑같지만 아드레날린과 글루카곤은 글리코젠을 분해해서 포도당을 만들어주고 당질 코르티코이드는 단백질이나 지방 같은 것들을 분해해가지고 포도당을 바꿔준다. 좀 차이가 있다는 거 여러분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